애니 공 맞추기 오늘은 애니 오프닝 퀴즈를 할 건데요 휴지님이랑 레논님이랑 레오님이 참가해줬습니다 음 근데 시작하려니까 먼저 앞으로 나가셔서 지금 틀리면 계속 처음으로 와지거든요 어노래님상 This 스게임 e 애니메 오프닝 okay? Yes, yes. yes start oh, okay. You know this goal? No, no No? Yeah, Brother, yeah there d o 스러운 노래임상이랑 애니를 This? I don't know. t well, h i <laughs> s 아, Okay. So you do t h r e e a here? Okay. 33 도쿄굴 음 도쿄굴 어, 마이히어로 아카데미아 아카데미아 뎃스 여기, 여기 아니, 뭐 다, 너, 하나도 아는 거안 나왔어. 헬생이지. 구야 레오 히 <laughs> 아, yeah. 어, 어, 여기 에이, 틀리면 처음부턴데한 번이다. 3? I don't know. What 뭐 Uh, yep. three. Three, we three go. Oh no! Three, three. Yep, three. 1-1 one, one. Hellsing huh? Yeah beyond the uh. No <laughs> Same same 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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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어, yep. 어, 오케이, 응? 음노 했다가 레오가 다시 태어나서 왔어. 그러니까 1번이 아니잖아. 세트 상또 똑꼬 됐을까? 오케이. 아, 이띵 t the uh, I 3. 야 3. 오케이. 혈계 전선이다. Uh, 혈계 전선 리제로. 어? 후, 너 코코스바 하이, 2번인가? 2번 가볼까? 리셀 렉트크 투, 리제로 오케이. Ah, no fate. Okay. Oh, future time. Okay. Oh, good. Hmm. Oh, good. No. Three, three. One, three, two, three, one, healthy, beyond, MMO, digital, Richard Diorelli. 결국 안 오셨다. 큰일났다. 하. <laughs> 아... 어느 거지? 한 번인가? 이게 어느 노래야? 아시나요? 저는 n 도 모르겠는데 n o w you know, you know, y 나 u know, y o 야 k n o 왜또 그러고 있는 거야, <laughs> 진짜. 자 나이아카는 최고다, 애니. 제가 봤을 때. 얍! 리제로. 피처럴. 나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3리 음... 음... 어디야? 3리 음... 이거 세 번째 거 이거 첫번째거 아, okay. 두첫번째거 맞아 이거 일... 첫번째거첫번째거 원, 원 네, 노래 듣지도 않는데 스포는 좀 에바지 않나요? 아 내가 최근에 이거 다봤어이 e 니 e 아, 이 최근에 다봤어

예. 뭐해? 나 이거 모르겠어. 노래만 들으면은 스포츠 음악인데. 그러니까 내가 한번 했는데 실렸다가 일번 했구나. 아니잖아. <laughs> 가운데야. here Good. yep nice. uh, uh, I think uh, two uh, wait, wait. okay okay <laughs> no <laughs> no why honey <laughs> <laughs> 이럴수가 얍투 쓰리 Not one, okay 으어어... 노 3, 3 어? 엥? 뭐야? 이 노래가 왜 나와? 아, 이 노래가 저절구나 오케이 리지로 쓰리 나가기 나가미 나가미 퓨처 Future. 아 퓨처리래 오케이 쓰리 미투 일단 애니 이름도 모르겠고 오케이 아우 리얼리? No, I don't know. Maybe, h uh, maybe. <laughs> okay. maybe, maybe. One, one, one. 아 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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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어 그걸 다 같이 죽을 뻔했네. 원원 Three. three. Three, Okay. Uh, I think it's one. one, one, one. Uh, okay. Oh nice. uh, Really? Uh, okay, <laughs> congratulations. Oh, good. 아 got his own l 데 r e n d Two? Oh, really? Uh, I don't know, I think three. Season two. two? Yup. Uh, yup. Yeah? Yep. Oh, nice. Oh, I don't, Me too. <laughs> I don't know. 음. You think what's number? 음. I, I think three. Okay. Oh, oh, yeah. White, 2? Three, three. Yeah. Ah. ah, here. Oh, Jojo. Oh, I think. 1 1원1 I t h i 원 k 1 1 1 1 1 1 1 1조 굉장히 나이 많이 1지1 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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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마이크1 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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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리더까지 왔어. 오프닝 오, 오프닝 1 1는데 왔어. 아이이 완전 좋죠. 아, 아이 돈 노. 투? 오케이. 네, 지금 뭔 노래 나왔는지 알아? 소리더. Wow. <laughs> 아니, 모노가타리 노래 있잖아. 모노가타리 말 알아? 음? 베리 테일. 그 그러니까 애니 노래 하나 나오고 일긴지 둘이래 지금? 어, 지금 어, 그러고 있어. 거기가 어디야? 나 지금 그 유레카 할라데요. <laughs> 한라... 아니, 지금 오프닝 몇 끼인지 맞추는 거 하고 있어요. 아, uh, fairy tale. 리플로더. w o w you great. Very, like very, very long. 첫 번째 리턴을 아봐요. Oh my god. Yeah. One, two, three, one, one. Oh. One, one, one. What? Okay. Uh, two? two Two. I think it's two. two. Open two. Oh no. No. Hello. This is two. Three. One one. 원투암 쓰리? 오케이 페이트 오 그레이트 디엔 끝이다 거의 찍어서 왔네. s p e c 도코 도코 도코. 아, here. 안녕 휴지야. 안녕. 다 깼어. 그거 알려 줘. 안녕. 나 너네 목소리가 안 들려. 이거 스타더스 크루즈 어 그거야. 오케이 도코음 팽, 팽맨으로 변해야되나? 그럼 나도 그냥 같이 갈까? 안녕? 벌써 여기까지 오다니. 이거. 어려움. 뭐라고? 안 들려. 다시 한번 말해봐. 벽, 벽에다가 대고. 가까이 와서. 피슈 목소리 너무 작아 레오 목소리는 들리는데 레오가 욕하는 건 들려 뭐지? 왜 말이 안 들리지? 그거 1번이에요 여러분 Maybe 헤헤헤 <laughs> 그거 아니야! 노림쌍, 노림쌍, a n s w e 키스 h 림 s 아니, 아니, s 니 아니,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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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두 번째는 아닙니다. 두 번째 하니까 레오가 사라졌어요. 우리 휴지... 제 생각엔 첫 번째 가는 게 좋지 않을까요? 정답이었네. 바라바라바라바람! 징격가 에? 레오가 안 보여졌어요. 2번이나 3번이야. 아니. 안돼, 다 말려주면 안돼. 레오랑 같이 가. 아, 레오 지금 어디에? 아 트위치에. 응, 뭐라고? 3번, 이게 마지막 문제입니다, 여러분. 파이팅 난 몰라 나 목소리 안들려 휴지님 레오 2번 레오 2번 했는데 들어갔던데? 거의 3번인데? 아 그래? 그럼 3번이다 3번 왜안 눌러? 끝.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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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까지 드디어 잡겠네 아, 난 애니를 모르겠다